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길거리 음식 퀴즈라고 하는데 이게 제가 31까지 깼어요. 아, 뭐야, what the fuck? 아무튼 1라운드 해가지고 너무 쉽죠. 이건 누가 먹게. 떡볶이. 제가 좀 깨기까지. What the fuck? 이건 뭐지? 호빵인가? 호빵인 거 기억하는데? 아닌가? 뭐였지? 호떡이었나? 그래, 호떡이었네. 이건 붕어빵이죠. 붕어빵. 붕어빵. 핫도그 어딨어? 도그. 핫도그. 닭꼬치. 지금 약간 깨는 거 기억 좀 하지. 오땡. 어묵이라고 부르죠, 요즘엔? 네. 아, 옛날 생각나지 않습니까? 저는 뭐 옛날 건 안 먹어가지고 전 아직 어리고 겨우 10살밖에 안 됩니다. 샌드박스가 제 꿈입니다. 어딨어? 호호. 아, 아, 진짜 기호가 아니잖아, 이 새끼야. 호빵. 됐어. 군고구마? 어딨어? 군고. 뭐, 여기 있다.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였더라? 물어보겠습니다. 네, 알고 왔습니다. 바로 고로케라는 거예요. 고로케. 뭔 음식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맛있어 보이는구만. 이거는 계란빵. 빵, 빵. 제가요, 도티님 아시나요? 네. 200만 명의 구독자를 성과한 우리 도티님? 저도 거기에 가고 싶습니다. 이건 떡볶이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떡꼬치구나. 떡꼬치. 그래. 약간 좀 기억이 나갔어. 났어. 뭐였지, 이게? 개떡? <laughs> 개떡이 일가 없지.
쥐포였습니다, 여러분. 쥐포. 쥐가 4개 있으면 쥐포. 죄송합니다. 뭐야? 뭐야? 회오리 감자. 제 옆에서 갑자기 소리 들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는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직접 영상 맡은 김진희입니다.
네, 영상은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제 옆에서 가끔씩 도와줍니다. 얘가 더 좋으시면 네, 뭐 제 거 싫어도 눌러도 돼요? 아닌가? 좋아하는 거 눌러. <laughs> 진이가 좋으시면 2개 눌러주세요. 댓글도요. 응? 뭐였지 이게? 꿀감자인가?
자, 이거 힌트 주겠습니다. 이거는 정답은 이거 호두과자입니다.
네, 호두과자인데 왜 힌트를 주겠다고 하더니 왜 정답을 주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힌트를 잘못 말했어요.
여모, 그만해라.
예.
이건 달고나였구만.
그럼 저 이게 해군가요?
아니야, 이야. 달고나죠? 어딨어? 나. 달고나. 너무나 달고나. 죄송합니다. 달고나네, 너무 달고나. 추러스죠, 이건. 추러스. 너도 약간씩 약간씩 해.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정답은 군밤입니다.
군밤. 네. 시청자들이 네 목소리 더 들어갈지도 몰라. 이건 뭐죠?
아, 이거 제가 요즘 스시사에서 자주 먹는 새우튀김입니다.
네. 근데 저는 별로 싫어해가지고, 네. 여러분들, 그, 뭐시기냐. 이 뭐, 네, 새우 튀김, 네. 제가요, 그게.
이건 제가 쓰겠습니다.
아니에요, 됐어요. 아무튼 그래가 새우튀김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약간 싫어합니다. 이건 뭐지? 자, 말해주세요.
아, 이거 정답은 알감자입니다. 알처럼 생긴 감자가 뭐죠? 그래가지고 이게 알감자입니다.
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키가 작은데?
키가 작아도 어차피 알감자잖아요.
근데 이름부터가 알감자인데 알감자겠지. 아, 아무튼 이건 뭐죠?
이게 뭐죠? 말해주세요.
아, 이거요. 아, 이게 제가 때 생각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크림 애인 기억 안 나? 크림 딸기인가?
찹쌀 딸기인가?
어, 그래. 글싸한데? 찹쌀?
찹쌀 딸기?
근데 찰자가 없잖아, 이게. 뭐지, 이 앱은?
딸기 찹쌀떡?
딸기 찰쌀떡. 딸기 떡떡? 맛있다 떡? 준이야, 이게 정답일지도 몰라. 김오찌 떡? 어.
앙, 김오찌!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어, 안 되네?
이거 한 번밖에 쓰지 못합니다.
딸기 김치. 이게 뭐였지?